네, 안녕하세요. 이번 이제 오 교시, 육 교시는 국어였는데, 이제 국어, 이제 교과서 자체는 뭐 나쁜 글이 아니에요. 그래서 돌하르방 어디 감수강이라고 해서 유홍준이라는 분이 글을 적은 걸 이제 가지고 기행문의 특성을 파악하는 게 이번 시간 목표예요. 그런데 이제 서훈이 같은 경우가 보면 알겠지만 이 글이 두 가지 약간 어려운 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조금 어려운 어휘들 단어가 좀 많아요. 당장 제목만 봐도 좀 낯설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기행문의 특성인 여정, 견문, 감상을 쉽게 쉽게 확인하기에는 약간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초등학교 학생이 적은 강원도에서 시간여행이라는 글을 가지고 수업 활동을 해보았답니다. 이거는 이 당시 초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글을 지-, 적은 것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엄청나게 뭐 뛰어난 문장력을 가졌다 이런 건 아닌데요. 대신에 글이 깔끔하고 또 기행문의 특성을 분명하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읽어보기 굉장히 적절해요. 그러면 일단 첨부 파일을 인쇄하거나 먼저 클래스룸에서 다운받아 확인한 다음에 이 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행문의 특성을 어떻게 나타내고 있는지 확인하면 좋은데요. 여기서는 여행하면서 보고 듣고 느낀 점을 어떻게 글로 썼는지 생각해보면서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시간 잠깐 줄 테니까 이걸 멈춰보고 다운받아서 글을 읽어볼게요. 글은 한 페이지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강원도 여행 일대기가 쭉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네, 혹시 다 읽어봤나요? 그러면 다시 한번 글을 읽으면서 여러분은 이제 기행문에 들어가야 할 내용을 생각하면서 빈칸에 적어볼게요. 이때는 국어책 이백이십이 쪽 내용과 같이 하면 좋아요. 그러면 잠깐 국어책 이백이십이 쪽 내용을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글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이백이십이 쪽 내용 확인해 볼 텐데요. 여기에서는 기행문에 들어가야 할 내용의 구성 요소를 먼저 알아볼게요. 이게 핵심인데요. 여기서는 용어를 함께 공부해 볼게요. 자, 기행문에서는 먼저 보고 들은 곳, 다닌 곳, 생각하면서 생각하거나 느낀 것, 이 세 가지가 반드시 들어갑니다. 이걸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맞아요. 여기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가 뭐 우리가 어디가 출발했다, 어디를 지났다, 올랐다, 뭐 만끽했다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것은 네, 다닌 곳이 되고요. 이런 것을 바로 무엇이라고? 네, 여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네, 여기에서 들어가면 시원한 계곡물이 흐른다. 이거는 시원한 것도 약간 직접 뭐 보거나 들은 것 혹은 뭐, 겨, 뭐 경험한 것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보고 들은 것이라고 해서 견문이라고 하고요. 마지막 이거 뭐 감탄이 나온다, 아, 감동적이다, 뭐 슬펐다, 나의 감정이 주로 나오는 것들 있죠? 그런 것을 생각하거나 느낀 것이라고 하고요. 이런 걸 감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수업 시간에는 여러분 뭐 우리가 주로 쓸 수 있는 물건이 빨강, 노랑, 초록색 카드를 가지고 신호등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신호등 같은 경우 뭐 학교에서 했던 것대로 해볼게요. 그래서 여정 뭐 빨강색, 그리고 견문은 노랑색, 견문, 그리고 감상은 초록색. 이렇게 카드를 들고 이 문장이 여정인지 견문인지 감상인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교과서 내용을 보고서도 이게 무엇에 해당하는지 찾아볼 수 있겠죠? 이걸 연습하기 위해 이백이십삼 쪽은 한번 그냥 해볼게요. 먼저 여정이란 무엇이냐? 네, 여기서는 시간이랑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주로 쓰인다. 빨간색으로 먼저 체크해 볼게요. 그래서 시간, 장소. 그럼 여기 있는 것은 무엇이죠? 이른 아침에, 뭐, 그리고 여정이니까 뭐 어디에 도착했다, 어디로 갔다, 다음날 어디로 갔다. 그래서 여기가 해당이 돼요. 견문은 무엇일까요? 견문 다시 노란색 펜 들게요. 여러분도 같이 색펜이나 색연필을 가지고 들고 이렇게 작업해주면 좋아요. 견문이란 여기서 방문해 본 것, 그리고 그 방문해서 본 것, 그리고 들은 걸 나타낸다. 그래서 볼 견자 그리고 들을 문자를 사용해요. 여기 무엇이 나오냐? 앞에 보면 보았다, 여기 있다. 이것도 눈으로 봐야만 알 수 있죠. 이건 눈으로 봤다. 그리고 이건 되었다고 한다. 이거는 내가 귀로 들었어요. 그래서 견문에 해당이 되더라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마지막은 당연히 감상일 텐데요. 감상이 무엇인지 확인해 볼게요. 다시 초록색. 감상이란 여행하면서 든 생각 또는 느낌을 뜻해요. 그래서는 생각했다, 뭐 감동을 받았다, 자랑스럽게 느껴졌다, 뭐 힘들었다, 뭐 기쁘다, 행복했다, 또 가고 싶다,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감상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사실은 지금 이 내용을 가지고 보았지만 앞으로 어떤 이런 글을 보더라도 여정, 견문, 감상을 알 수 있겠죠? 그 글이 제대로 된 기행문이기만 한다면요. 자, 그러면 돌하르방 어디 감수광을 읽고 여정, 견문, 감상 구분하기는 아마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아까 읽었던 글을 가지고 그 문장이 여정인지 견문인지 아니면 감상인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퀴즈를 풀기 전에 먼저 여정, 견문, 감상에 대해 잠깐 복습해 봅시다. 자, 이제 이 세 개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다음 문장이 무엇에 해당하는지 풀어볼게요. 먼저 처음 도착지는 태백 고생대 자연박물관이다. 무엇에 해당할까요? 하나, 둘, 셋. 네, 맞아요. 여정입니다. 두 번째, 그리고 태백시가 예전에는 얕은 바다였다는 사실이 신기했다. 이것은 하나, 둘, 셋. 네, 맞습니다. 감상이에요. 내가 신기했다라는 감정이 들어가 있죠. 셋째, 그 길은 옛날에 석탄에 나르던 기차가 다니던 길이라고 했다. 이것은 하나, 둘, 셋. 견문입니다. 뭐, 뭐뭐라고 했다라고 한 걸로 봐서는 들은 거죠. 넷째, 과거와 현재가 함께 있는 태백을 떠나 우리는 속초로 갔다. 이것은 무엇에 해당할까요? 하나, 둘, 셋. 네, 맞아요. 여정이에요. 내가 어디 갔다. 그러고 나서 이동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여정에 해당하죠. 이어서 속초에서 나는 현재의 우리가 어, 어떻게 하면 미래에도 아름다운 자연을 볼 수 있는지 고민했다. 자, 내가 고민했어요. 자, 무엇에 해당할까요? 하나, 둘, 셋. 네, 감상이죠. 내가 고민했다는 나의 생각이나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정, 견문, 감상에 대해 알아보고 기행문의 네, 특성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었는데요. 기행문을 읽고 여정, 견문, 감상을 구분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여정, 견문, 감상이 잘 드러나게 기행문을 직접 적어볼게요. 자기가 실제로 갔다 왔던 곳 사진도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 그때의 감정, 경험들을 떠올리며 한번 기행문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고 푹 쉬어요.